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인스타에 누워있는 사진 썰 부탁드립니다. 힘들었어.
인스타에 올라왔었던 그 보면서 얘기합시다. 보면서. 근데 올스타 그거 한 개 하고 나서 좀 아쉽더라. 그냥 뭘 해도 아쉬울 것 같았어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른 퍼블셔님 안녕하세요.
그냥 우르프를 딱 한 판 하는데 되게 고민되는 거야. 나의 시그니처 픽을 할까? 예를 들면 자르반 시그니처 픽을 할까? 너무 구릴 것 같은 거야.
이분이 말로만 듣던 AP 워업장인 강.
그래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대놓고 사기 캐릭터들이 몇 개 있잖아요. 블라디, 샤코 이런 거 블라인드 픽이어가지고 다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또 그 OP 챔피언은 또 하기 싫은 거야. 그냥 가가지고 우르프 딱 한 판 하는데 OP 캐릭을 또 하기가 싫었어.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 손에 안 맞는 캐릭터를 하면은 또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애매하고 저것도 애매하고 이것도 애매하고 하다가 남들이 봤을 때는 누가 봐도 개 구더기인데 막상 해보면 쓸만한 그런 캐릭을 하자라고 해가지고 워익이 생각나서 워익 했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우르프 했었을 때 워익이 궁극기가 AP 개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왜 AP 개수 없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나의 우상은 앰비션이다. 자, 이즈, 아니야.
나 좀 충격받았잖아. 그래가지고 분명히 AP 개수 있었던 것 같거든? 궁극기에? 뭐 패치됐나? 분명히 있었거든? 방송에서 했을 때 좋았잖아. 뭐야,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패치가 됐나? 어씨, 분명히 AP 개수 있었던 것 같은데 궁극기에 하면서. 그리고 내가 건블 있죠, 건블. 총검을 안 갔어요. 깜빡하고. 아쉽더라. 또 뭘 하려고 그랬으면요, 그 쇼진 블리츠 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버전이 그 롤하이 때 보면은 그 쇼진 블리츠 해가지고 무한 에어번 있잖아요. 무한 에어번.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쇼진이 없는 거야 또.
라스베이가스에서 온 새로운 나이스강인가요?
그래가지고 쇼진도 써가지고 뭐 별거 못했어. 도인비 시종일관 웃던데 뭐 재밌었냐, 뭐가 재밌었냐고요? 그 옆에 있는 인플루언서랑 얘기를 막 하더니 그 인플루언서가 자기가 아이번하고 너한테 쉴드만 줄 테니까 너가 캐리력 좋은 캐릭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더니 둘이서 그냥 쿵짝 하더니 그냥 다 죽이고 다니더라고. 둘이 아주 게임 재밌게 하더라고. 솔직히 딱 그 얘기 듣고 뭐 할라 그랬냐면 나도 유미 할라 그랬어. 유미 해가지고 도인비에 타고 아이번 쉴드 받고 이렇게 할라 그랬었는데, 아니 또 유미 하면 더 재미가 없잖아. 유미가 개사기에다가 솔직히 재미없잖아. 딱 한 판 하는 건데 아쉽잖아. 끝나고 아쉬울 것 같은 거야. 뭐하지 하다가 그냥 르반이나 할까 하고 에라이 워익이나 하자고 그냥 꽂았는데 진짜 최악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재미가 하나도 없었어 나는. 그리고 맞다, 그거 우르프 때 퍼블 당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애들이 갑자기 나는 별로 그냥 나 게임 설정하고 있었거든요. 게임 설정을 다 못해가지고 게임 설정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갑자기 막 인베를 가는 거야. 막 따라오래 따라오래. 그래가지고 내가 제일 뒤처졌잖아. 내가 제일 뒤에 가고 있었는데 따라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갔어. 그런데 따라가다가 갑자기 여기 누구 있다 하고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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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라고, 여기 애들 있다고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했는데 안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이거 뭐야 이거 얘는 짰나? 약간 일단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말이 안 되는 게 우르프는 국룰이 뭐야? 우르프는 국룰이 5명이 대포 타고 미드로 가가지고 5대5 뜨는 게 국룰이잖아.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우리 팀이 전부 다 top으로 가는 거부터 일단 첫 번째로 이해가 안 됐고, 그 두 번째로는 얘네들이 top에 가길래 나도 따라갔어. 그냥 솔직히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근데 두 번째로 상대팀이 있었어. 그리고 세 번째로 내가 상대편을 찾았는데 우리 팀이 너무 늦게 왔어. 이 말이 안 되거든. 아, 북미는 top 5대5가 국룰이라고? 아, 그래요?
퍼블션은 결국 팀의
그래가지고 나 당했어 거기서. 그래가지고 내가 퍼블 당하자마자 그 생각 들더라고. 아, 이거 웃음벨이다. 아, 씨, 짜증나. 또 얘기 나오겠다 이거. 아 뭐야, 이러면 이 게임 이겼나?
뭐지 개꿀잼 몰칸가?
이번 판에 이겼겠다 라고 그냥 막 했어요. 도인비 죽은 다음에 내 화면 볼 때 내가 이제 자꾸 이제 막 깨물잖아. 워익이 스킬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자꾸 깨무니까 깨물 때마다 웃더라고. 아, 그니까 씨. 앙 깨물 때마다 계속 웃더라고 진짜.
강찬밥 해설지분 50% 키키킬.
캡스랑 페이커 있었는데 캡스랑 페이커가 제일 만만했어. 그 아칼리랑 르블랑이 제일 만만하고 리신이랑 키아나랑 파이크가 겁나 잘하더라고. 씨. 개빡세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게 요거잖아요. <laughs> 요거가 이제 요거는 그냥 얘기를 해드리면은 <laughs> 그냥 댓글이 너무 웃긴 거야. 누룽지라 그러고 막 탕진이라기보다는 잃긴 했어. 잃긴 했는데
나 이거 보고 도박으로 돈 다 잃은 줄 알았는데.
그 트위치에서 이제 아 이거 뭐 와이프 얘기니까 와이프 얘긴데 트위치에서 트위치 단톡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거기서 이제 얼마 전에 여행을 갔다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마카오를 갔다 왔대요. 마카오를 갔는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gamble 하려는데 그 이제 부적이라고 해서 돈 붙어있는 1달러짜리 티셔츠를 이렇게 입은 다음에 가가지고 돈 딸 거라고 가가지고 갔는데 얼마를 잃었다고는 얘기를 못하겠지만 좀 타격이 있을 만큼의 돈을 잃고 ATM기 앞에 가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았어. 단톡에서 반응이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제 돈 잃고 그 ATM기 가가지고 ATM기 앞에서 사진을 찍는 게 어떻게 보면 문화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도 이제 라스베가스 가가지고 첫날에는 땄어요. 이게 원래 국룰이잖아. 이게 첫날에는 따고 두 번째 날 다 꼬는 게. 첫날에는 가가지고 잠깐만 얼마로 시작했더라? 한 아, 그러니까 아무튼 뭐 한 좀 땄어. 한 50에서 50 정도 땄어. 50 정도 따가지고 재밌어가지고 그 다음날에 가가지고 갔는데 다 꼰 거야. 반대로. 반대로 꼬라가지고 이제 아 이거 아니 솔직히 저희는 예산을 딱 잡아놓고 요거는 그냥 꼬라도 상관없는 돈, 약간 경험을 해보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뭐 타격이 크진 않았어요. 내가 그 gamble을 즐기는 데는 딱 기준을 세웠어. 우리가 돈을 잃었을 때 웃음이 나오지 않으면 그건 도박이다. 거기까지는 절대 가지 말자. 잃었을 때도 웃을 수 있어야 그게 도박이다. 아니, 거기까지만 gamble이다 하고, 아니야, 나 그래서 웃으면서 잃었어. 웃으면서 잃었어. 아니야, 아니야, 웃으면서 잃었어. 그러고 이제 우리가 돈 꼬랐잖아. 근데 돈이 없는 더 하고 싶은 거야. 게임을 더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 안 되겠다. ATM기 가자. ATM기 가가지고 이제 이 트위치 문화가 그런 게 있으니까 내가 이제 맹명님을 찍어줬어요. ATM기 앞에 가가지고 돈 꼴고 ATM기 가가지고 돈 뽑고 있는 맹명님 사진 찍어서 거기 올리고, 또 뽑은 돈도 다 꼬랐어. 뽑은 돈도 다 꼴고, 당연히 꼬는 거야. 꼴고 이제 우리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이렇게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좀 앉아 있었는데 나도 사진 하나 찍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었어요. <laughs> 그냥 한번 찍어봤는데 좀 웃기게 나와가지고 올렸어. 나 원래 올릴 생각은 없었거든? 원래 그 트위치 단톡방에다가 올리려고 그랬어요. 그 맹령님 거 사진이랑 내 거랑 합쳐가지고 트위치 단톡에다 올리려고 그랬는데 얼마 잃었냐고? 그건 비밀이야. 얼마 안 잃었어요. 저희는 이제 웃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잃었어. 아, 이거 진짜 거금 따와가지고 이거 집을 하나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앰비션 타워 하나 만들었어야 됐는데 아쉽네.
그죠, 후후.
그래가지고 그 올스타 가가지고 뭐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진 못했지만 gamble을 했던 사람들이랑 얘기를 했던 사람 중에 gamble 했던 사람은 다 잃었더라고.
999. 당분간 후방은 없겠네 히읗.
이게 되게 신기해. 이게 다 꼴게 돼 있어. 하다 보면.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를 들면은 그 카지노에서 돈을 딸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은 게임이 블랙잭이에요.
한 끝에 5억 태우다가 잃은 거야.
근데 블랙잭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형, 이 돈이라도 갚는데 보태세요. 힘내요 화이팅.
49.7%였나? 아마 그 정도 될 거야. 블랙잭이 확률이 제일 높은데 그것도 결국에 게임을 많이 하면은 결국에 통계적으로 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아, 룰렛도 해봤죠. 룰렛 이거 돈 타는 거 진짜 순식간이더라. 그 룰렛을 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쇼핑하러 갔다가 그 있잖아, 그 뭐더라? 미국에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행운의 그 약간 기계인데, 기계에서 이제 1달러를 넣으면은 운수 체크인데, 아무튼 거기서 이제 행운 테스트를 봤는데 거기 행운의 숫자라 그래가지고 내가 아직도 기억나. 11번, 22번, 그러니까 번호가 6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번호가 6개 나와가지고 11번, 20, 로또, 그러니까 로또 딱 로또 하면 될 것 같은데 11번, 22번, 18번, 23번 그리고 나머지는 40번 대여가지고 룰렛은 못했어. 그래가지고 그 4개 숫자를 외워가지고 이거 룰렛 각이다. 이거는 신이 주신 기회다. 해가지고 갈 때 가더라도 라스베가스 그 룰렛 이 번호에는 걸고 내가 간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걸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번호 4개만 걸지 말라 약간 이런 뜻이었나봐요. 제 생각에는. 내가 잘못 이해했어. 딱 그 4개 빼고 아무데나 걸어도 딸 수 있다. 약간 이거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이해했나봐. 아, 그래가지고 진짜 그 속도 장난 아니게 빨리 잃었어 그거. 그 막 그때 그 올스타 단톡에다가 저희 가가지고 카지노 가가지고 비즈니스 티켓 따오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막, 아, 저희 것도 부탁드려요 이런 사람들도 있었고, 조심하세요 저희는 티켓 하나 잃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우리도 같이 이제 한 배를 탔어.
형 빠따 들고 하면 돈은 안 잃지 않을까?
동료였어. 동료가 됐어. 그래가지고 뭐 무난하게 이코노미 타고 왔어요. 뭐 저 사진은 뭐 그런 거였고.